이게 뭐냐?
진짜 산타야!
산타 할아버지가 있었어! 막 난리를 막 내가 막 난리 나서 막 소파 막 주먹 치고 막 와 이러면서 막 이렇게 막 예랑가랑입니다.
그쵸, 그쵸? 아. 예랑
가랑입니다.
아가씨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짜잔! 뒤에 여보 이것 봐요. 자랑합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가인이 공부할 때 그 품절이었거든요.
언어 12만 121년 다음 주에 회사 면접 보는데 꿀팁 부탁해요.
어머,
회사 면접
지금 해야 꿀팁 다 안 돼요.
회사 면접 꿀팁이라 약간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당당한 모습을 보여주는 게 역시 최고 아닐까요?
꿀팁. 이렇게 들어가야죠. 일단 입구를.
그러니까 만약에 상사와 불화가 생긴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일단 불화가 생긴 원인을 먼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만약 그 불화의 이유가 단순 프로젝트 일이라면 그건 이제 프로젝트를 서로 이끌어 나가려는 그 마음이 약간 충돌을 한 거니까 어찌됐든 상사분께서 저보다 더 경험이 많으실 거기 때문에 제가 조금 상사분께 맞춰 나가면서 억제를 하고요.
네. 네.
만약 그게 아니고 이 불화가 이 일 때문이 아닌 사적인 일 때문이라면 역시 사적인 일을 회사에 끌고 들어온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이제 그걸 해결해 나갈 것 같습니다.
네.
뭐죠? 어쩌저쩌 어쩌고 저쩌고 주루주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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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됐든 당당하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바로 그 자리에서 불화자를 풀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네. 상사와의 불화의 원인이 트름 때문이라면 어떡하나요? 상사와 함께하는 식사시간, 상사가 자꾸 절 가운데 앉아놓고 트름을 합니다. 하지만 저는 비위가 매우 약한 편인데요. 한번 헛구역질을 해서 상사가 기분 나쁜 티를 보여서 저도 모르게 임신 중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이 상사와 저는 잘 지낼 수 있을까요?
네, 정말 잘 지낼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아니, 자기는 트름이 싫고 비위가 약한데 자꾸 마주 앉으면 트름을 하는 상사와 어떻게 친하게 지낼 수 있어요?
트름을 즐기세요.
그건 강요죠.
강요가 아니고
폭력이에요. 폭력. 원하지 않는데 그렇게 한다는 건 폭력이에요. 짱구 아빠 발냄새 맨날 맡고 일할 수 있어요? 맡으면서 일할 수 있어요?
네, 괜찮습니다.
그럼 오수 항문 냄새 맡으면서 일할 수 있어요?
아, 그걸 제가 왜 맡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다 취향의 문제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저녁을 시켰는데 오늘의 저녁은 가인이가 궁금해한 맥도날드
맥도날드 축구공 햄버거.
사커팩. 네, 사커팩이라는 걸 시켰어요. 그 빵 번이 울퉁불퉁 축구공 모양으로 생겼더라고요.
진짜 이상해요.
자, 우리 애기들
기름 묻는다. 저 치아뿌라.
채웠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사커팩을 사면 주는,
이게 다야?
아, 이렇게 담으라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담아 먹으라던데? 몰라, 여기다 이거 사발로 담아.
아니에요. 아무튼 뭐 이런 게 있고요. 햄버거는
어? 너 양파 빼달라고 안 적었어?
적었어.
큰일 났다. 예린이 양파 싫어하는데 양파가 들어가 버렸어요.
저를 대신 먹어주시는 아씨들 사랑해요.
잠깐만 잠깐만. 이게 아니면 혹시 오해해서 양파를,
내 거에 양상추는 없는데 양파가 있네.
여기 양파가 있네. 어떡해요, 뭐. 이거 전화해서 한번 따지자. 안 되겠다. 내 여자 먹는 거에 양파를 넣어? 여기 버거 한 개에 양파, 양상추, 토마토 다 빼달라고 적어놨구만!
아가씨 저 얼마 전에 국가고시.
여기 어디 맥도날드야?
아선님, 아니야 여보 내가 뺄게. 나 잘 빼.
쓰레기 같은!
아줌마 잘 빼지? 나를 암살 시도했어.
여보, 앞으로 먹게 되면 말해. 내가 입으로 다 다시 빼줄게.
안 먹을래 그냥.
아니, 아니야, 아니야. 먹어, 여보. 아무튼 이거 모양은 진짜 개 징그럽게.
첫인상은 약간 거북이 등딱지같이 울락부락한 빵입니다.
응. 진짜 징그러워. 한 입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짜대. 여보 맛이 어때요?
느끼해요.
느끼해요?
굉장히 느끼합니다. 이 소스 때문에 느끼한 거구나.
하얀 마요네즈 소스래요.
응.
페퍼로니가 있어서 짭짤해요. 근데 맛있긴 해. 맛있어요.
이거 맛있는데,
엄청 헤비하고 <laughs> 다는 못 먹을 것 같은데 배불러서 못 먹겠네요.
응.
야, 그 페퍼로니가 지금 보니 대땅 커요. 왜요?
씹는 게 힘들어요. <laughs> 누가 대신 씹어서 입에만 넘겨줬으면 좋겠어요.
알겠어요. 제가 해드릴게요.
아.
아, 더러워. <laughs> 아, 입맛 떨어져서 못 먹겠다. 아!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진짜 민폐쟁이다. 아! 뭐 하시는 거예요? 광안리 불꽃축제 열렸네. 키보드에도 튀었어요.
여보!
키보드에도.
여보!
아우 정말.
어떻게 사람이 변하니?
그때는 방구도 안 끼고 트름도 안 했잖아. 변한 건 너야. 그 사기 결혼이야, 사기 결혼.
뭔 사기 결혼이야!
나 조인섭 변호사의 이혼 다이어리에 신청할 거니까 그렇게 하라.
야! 사람이면 다 빵구 끼고 똥 싸고 트름하는 거지. 그런 거 가지고 이렇게까지 사람 눈치 줘?
엄마 아빠 싸우지 마.
들어가 자고 했어.
싸우는 게 아니야. 너희 아빠가 변해서 그런 거지.
이거만
내 잘못이라는 거야, 당신?
뭐, 당신 하는 꼬라지를 보면은 밖에서 뭐라고 싸돌아다니는지 눈에 안 봐도 척이다 척.
당신 내가 20년 벌어놓은 돈 가지고 도박하러 탕진했을 때도
야, 그 얘기 하지 말라 했어, 내가 했어.
김 여사랑 둘이 야반도주 하겠답시고 밤에 싱싱카 탔던 거 내가 모를 줄 알아?
에, 텄다 텄어. 그래, 내 지금 갈게. 내 한 10분 걸린다.
어딜 가, 가지 마.
니 때문에 술 물어 간다, 술 물어.
술 먹지 않기로 약속해서 내가 받아준 거잖아.
니가 내를 스트레스 이만큼 주지만 않았어도 내는 술 안 물어 다녔어. 이럴 줄 알았다, 이럴 줄 알았다. 이 상황에서 트름을 끄끄 하는 이 여자가 정상입니까?
빨리 더 술 마시러 가. 이제 나도 붙잡지 않을래.
웬일이고, 웬일이고, 웬일이고. 내야 thank you지, 내야 thank you야.
나 이제 붙잡지 않을 거야.
이제 어떻게 되는데?
이제 너한테 들어놓은 간암 보험이 이제 실효가 돼서 이제
드라마 한
나 가난 걸렸어?
그래서 내가 계속 술 마시게 널 유도하는 거야.
아, 그런 거였어? 야, 완전 이거 큰 그림 여자였네?
그래서 넌 죽고 나는 앞에서는 막 엉엉 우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때리기만 하던 남편 그거 해서 뭐 이제 웃어야지 뭐 왜 자꾸 우나요? 난 계속 그래도 우리 애들 아빠인데 이랬는데 집으로 돌아와서 <laughs> 이러는 거지.
아, 와, 진짜 계략 광공이네.
아, 전시 엄마 아빠 싸우지 마.
쏘면은 별점 1점 줌. 아니, 쫌병아, 엄마 아빠 싸운 적이 없는데 무슨 소리라는 거야?
예, 우리 이렇게 싸우고 나서 누구 동생 생겼어.
아, 뭐 그런 말을 또 쓸데없이 왜 하는겨?
아니, 애들이 오해하니까. 저러고 또 그림 일기에 써가지고 학교 불려가기 싫으면 처신 잘하라고.
그렇죠. 저도 9살 초등학교 2학년 때 일기장에 충효 일기장에 부부싸움 1탄부터 2탄, 3탄, 그래서 9탄까지 논스톱 연재했다가 엄마 아빠가 학교에 불려갔거든요. 부부싸움 2탄. 오늘도 엄마랑 아빠가 싸웠다. 아빠는 이 여편네가 잘하는 것도 없는데 대드냐고 했고 엄마도 질 수 없어서 아빠를 나무랐다. 나는 피아노 가방을 들고 학원으로 갔다. 내일은 엄마 아빠가 안 싸웠으면 좋겠다. 그 9편까지 연재됐어요. 근데 쌤도 좀 너무해. 부를 거면 빨리 부르지. 9편까지 흥미진진.
그러니까 <laughs> 자기도 흥미진진했던 거지.
<laughs>
언제쯤 결말이 날까 이러고 보고 있는데 9편쯤 되니까 아차 싶었던 거야.
이게 두 자릿수로 가는 것만은 막아야 해.
선생님도 그거 보면서 흥미진진하셨던 거임.
<laughs> 진짜 이해는 됩니다. 그래서 엄마 아빠는 이런 거 일기에 쓰지 말라고 하셨고 저는 그 다음 날부터는 야채 부락리에서 칭찬지수 주워다 칠성당에서 아이템 사는 이야기만 썼습니다.
잘했어요.
<laughs>
아가씨들 뒤에 있는 장식 예뻐요.
짜잔, 나쁘지 않.
고마워요.
다이소에서 3,000원에 산 풍선.
이거는 20년 전에 산 크리스마스 장식. 이것도 그때 같이 산 20년 된 그거.
저희 초등학교 1학년 때 산 거네요. 아, 나 초등학교 때는요. 초등학생 때는 집에 진짜 이만한 트리가 있었어요, 집에.
우리 집에도. 나 진짜 그때 산타가 있다고 믿었어. 초등학교 5학년 때였는데 부모님들이 떠보잖아.
네. 뭐 갖고 싶냐고?
근데 나는 그때 약간 갖고 싶은 게 없는데 뭘 갖고 싶은 걸 적으래.
네. 네.
난 갖고 싶은 게 없는데 하니까 엄마가 그럼 겨울 슬리퍼는 어때? 이래서 내가 그거 좋다. 난 겨울 슬리퍼 달라고 써야지 이러고 겨울 슬리퍼를 썼어.
네.
그리고 이제 그때가 크리스마스 날이었는데 이제 가족끼리 외식을 하러 나가기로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거 돼지 할아버지?
네?
누구냐 그 할아버지?
켄터키 할아버지?
아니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줄 테니까 편지를 밑에 딱 베개 밑에 두고 끼끼끼 할아버지 저 이번에 겨울 슬리퍼 주셔야 돼요 이러고 이제 분명히 내 기억에 내가 제일 마지막에 나갔단 말이야 집에서.
네. 네. 집에서요?
그래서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밖에 나가서 이제 다 같이 외식을 하고 유후 하고 돌아왔는데 아니 편지가 사라지고 겨울 슬리퍼가 있는 거야.
네네. 어? 잠깐, 집에 먼저 들어온 건 누구예요?
그건 기억이 안 나. 근데 우리는 바로 방으로 들어가지.
아, 그치, 애기니까.
그치. 그리고 다 같이 들어가니까 차에 내려서 다 같이 들어가잖아.
응? 그쵸, 그쵸.
그래서 순간에서 이게 뭐냐? 진짜 산타 할아버지가 있었어! 막 내가 난리를 지겼어.
네.
내가 막 산타 할아버지가 있다고. 막 산타 할아버지가 왔다 갔다고. 내가 분명히 집에서 제일 마지막에 나갔는데 그 사이에 이게 어떻게 바뀌냐고.
예, 예.
막 내가 막 난리 나서 막 소파 막 주먹 치고 막 와 이러면서 막 이렇게 막 그 집안에 막 활개 쳤단 말이에요.
그쵸, 그쵸. 아! 예, 예.
그래서 그거를 제가 한 중학교 3학년인가 2학년 3학년 때까지 내가 그걸 믿었어.
네. 오래 믿었네.
근데 그게 깨진 게 뭐냐면 제가 정리벽이 있잖아요.
예, 예. 아.
이제 엄마 장식장도 이제 내가 좀 정리를 하고 싶은 거야. 이거 착착착착 정리하는데 거기에 내가 산타 할아버지 겨울 슬리퍼가 갖고 싶어요 한 그 편지가 있는 거야.
아! 아!
그때 내 모든 미스테리가 풀렸지. 근데 도대체 엄마가 언제 그걸 왔다 갔다 했는지 나 그걸 몰라 아직.
엄마한테 물어보자.
나중에 한번 물어봐야겠네.
저는 어릴 때부터 교회에 갔거든요. 저는 이제 크리스마스 성탄절이 오면 교회는 약간 축제 분위기잖아요.
그치.
그래서 막 이렇게 선물도 막 준비하고 막 과자도 이렇게 있고 애기들 모아놓고, 자, 크리스마스는 무슨 날이게요? 해서 무슨 날이에요? 하면 예수님 생일이에요. 우리 아기 예수님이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날이 바로 12월 25일입니다. 여러분 뭐 갖고 싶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내 어린 나 이렇게 쌤을 쳐다보면서 그런데요, 예수님이 생일인데 왜 저희가 선물을 받나요?
돈. 반포자이.
라고 한 거야.
진짜 날카로운 지적이었어.
예. 근데 이제 쌤이 아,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땅에 오셔서 이제 우리 착한 아기 친구들한테 또 고마우니까 같이 선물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 뭐 그렇군요. 이러고 집에 가서 이제 엄마한테 말했죠. 엄마, 교회에서 이제 크리스마스에 예수님 생일이라고 뭘 한대. 근데 나한테 갖고 싶은 걸 물어보는 거야 하고 말하고 나는 갖고 싶은 게 없잖아. 그래서 엄마한테 엄마가 갖고 싶은 거 말하면 내가 거기 적어올게 라고 한 거야.
아, 효녀!
그래서 엄마 뭐 냉장고라고 하면 <laughs> 거기다 냉장고라고. 근데 엄마도 이제 뭐 다 아니까 엄마도 갖고 싶은 거 없다. 그냥 예린이 갖고 싶은 거 적어 하는 거야. 재미없어 해서 그냥 공책 이런 거 적고 끝났어요.
나는 크리스마스인가?
네.
언제 오래. 그래서 갔다?
교회인가요?
선물 준다고?
네.
오면 준다 그래서 그때 아침부터 교회 가서 기도하고 헌금 내는 척하고 안 내고 교회에서 주는 점심 먹고 이제 두근두근 떡볶이 먹으면서 선물 언제 증여식 하지? 이러고 기다리고 있는데 분명히 어제는 내일 오면 선물 무조건 준다 그랬으면서 끝나갈 때까지 안 부르는 거야.
<laughs> 완전
그래가지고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자 이제 마지막 반인 땡땡반 나오세요. 근데 씨발 나 어이가 없잖아. 그래서 나 거기 당당히 나가서 끝에 서 있었다. 근데 아저씨가 주다가 나는 처음 본 애잖아. 너는 저 어제 왔었어요. 이러니까 뭐 거기에는 뭐 라디오, mp3 막 이런 거 막 나한테 준다고 막 오라고 그랬으면서 나한테 뭐 준 줄 알아? 300원짜리 샤프 줬어.
그 받고 어떻게 했죠?
그거 받고 뜯어보니까 샤프인 거야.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냥 바로 집에 왔어.
네.
진짜 사람 갖고 장난쳐?
교회를 8년을 다녔지만 전 남는 게 없어요. 사실 제 의지로 다니고 싶었던 게 아니라 저는 친구들이 보고 싶었던 건데 이제 초딩 때는 힘이 남아 돌잖아요. 근데 중학생쯤 되니까 일요일은 너무 쉬고 싶은 거야.
그치, 힘들어.
근데 이제 그때쯤 옮긴 교회가 좀 유별났어. 안 오면 아침마다 전화 와서 그러니까 9시 예배인데 8시 50분쯤 안 보이면 전화를 해서 혜린이 오늘 안 오니?
아!
막 물어보는데 어느 순간 그게 너무 열받는 거야. 난 그때 이제 게임을 해야 돼. 나는 트릭스터를 해야 되고 크레이지 아케이드도 해야 되는데 자꾸 전화를 하니까 그냥 휴대폰 꺼놨어요. 그렇게 안 가게 됐습니다.
나는 계속 전화가 와. 우리 집 문 앞에 몇 시에 오기로 이제 봉고차가 실어 가거든.
아, 나도 그랬어.
근데 너무 싫어서 근데 계속 벨소리가 울리면 가인아 교회 가야지 데리러 오셨는갑다 이러는데 진짜 너무 짜증나서 제가 항상 전화 손을 뽑아놨거든요. 그 시간쯤 되면은
다 똑같다 생각하는 게.
전화선을 뽑고자 하는데 그날은 까먹고 안 뽑은 거야. 그래서 엄마가 받으래. 아씨 이래가지고 받는데 받는 상태에서 전화선을 뽑으면 어떻게 될까 싶어가지고 네 그래서 약간 살짝 뽑으니까 치칙치칙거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네 그래서 전화기가 왜 이러 하고 엄마한테는 전화기가 이상하네. 나중에 아빠 뭐 고쳐달라고 했죠 이러고 그냥 안 갔어. 싫어! 가기 싫다고 난.
어린 나이에 그 혼신의 연기했을 것 생각하니 이렇게.
얼마나 가고 가고 가기 싫었는데 그거를. 물론 선물 줄 때는 꼭 갔어.
아,
예를 들면 뭐 어린이날 아니면 성탄절 아니면 막 약간 여름 특별 축제 뭐 그런 거 있잖아.
네, 성탄절, 여름 성경학교 그런 거.
그럴 때는 가서 상품 꼭 받아왔지.
다, 여름 성경학교 이런 거 하고 막.
그때는 그거 뽀얀 우유비누를 받았는데 사실 난 우유비누를 타서 행복했어.
어, 네.
근데 다른 애들이 막 너무 부러워하면서 자기 거랑 바꾸자는 거야.
음,
근데 그거 칫솔 세트를 탄 애가 아, 내 거랑 바꾸면 안 돼. 그러니까 걔 엄마가 아, 냅둬 냅둬 이게 더 비싸 하니까 걔는 그래도 힝 하는데 내가 그걸 들었잖아.
음, 음.
슬쩍 이렇게 둘러보고 칫솔 세트를 가지고 있는 애가 있나 없나 해서 걔 앞에서 이걸 살짝 흔들어냈지.
비싼 거?
뽀얀 우유비누 하니까 와 진짜 좋다. 나 바꾸고 싶다. 이래서 내가 이거? 네 거 뭔데? 아, 칫솔?
난 칫솔 세트인데
아 그래 이거 그렇게 갖고 싶어?
바꿔주는 거야?
그래 뭐 알아서 바꿔줄게.
아, 너무 고마워, 가인아. 나도 우유 빚는다. 계략공.
그렇게 바꿨죠.
아, 진짜 천재적이다.
그래서 엄마한테 집에 와서 엄마한테 그 칫솔 세트를 딱 주면서 Mom, this 하니까 엄마가 왜 칫솔 세트?
<laughs> 맘.
아니 그거 말이야 내 얘기 좀 들어보라고 listen 해가지고 내가 했던 그 우유비누 바꿈 썰을 싹 말해주니까 엄마가 아이고 <laughs> 이랬지 뭘.
정신이 없어서 라방도 못 봤네.
아, 개웃기다.
유유 이 밥 먹고 일해야 되는데.
나 그 썰도 있다. 내 롤리팝 어딘지 기억나요?
저기.
이건 내가 정확히 기억해. 때는 바야흐로 중1이었어요. 중1 때까지 제가 교회를 다녔기 때문에 중1 때서도 이제 성경학교 같은 데 갔어요. 캠핑 같은 거 1박을 갔는데 재밌게 놀고 공부하고 뭐 하고 하다가 밤에 폰이 없어진 거야. 저는 그 당시 이제 이 롤리팝을 썼어요. 이 파란 롤리팝. 빅뱅이 광고한. 이 안에 내 소중한 팬픽들과 사진들과 그리고 내가 깔아서 이 네이트 알죠? 이 가운데 버튼 뜩 누르면 네이트로 들어가서 내가 할 수 있는 그 미니게임 천국의 엄청난 고점수 랭크 그게 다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그 폰이 없으면 너무 슬펐어. 그래서 아 어떡하지? 나 기록 깨야 되는데 나 이거 엄청 잘 해놨는데 꼬리 물기 3만 점인데 어떡하지? 하면서 폰을 막 찾았는데 막 선생님들한테 혹시 파란색 폰 못 봤어요? 롤리팝 못 봤어요? 했는데 다 못 봤대. 그래서 내가 혼자 새벽에 잠도 안 오는 거야. 폰이 없으니까. 그래서 기도하는데 갔어. 기도하는데 가서 아버지 막 질질 울었어. 왜냐면 난 그때 이 폰이 전부였거든요. 그래서 울면서 아니 아버지 제가 정말 앞으로는 더 공부 열심히 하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절대 저버리지 않겠습니다. 제발 제 휴대폰을 돌려주세요 하고 잠이 들었어요. 잠이 들고 다음날 아침에 자고 일어났는데 머리맡에 이게 있는 거야.
그거네. 팬픽 보고 싶었던 애가 슬쩍 빌려가서 보고 네가 그렇게 기도하는 거 보니까 좀 지도 양심에 찔려가지고 일단 보던 거는 싹 다 보고 그 다음에 몰래 새벽에 갖다 놓은 거네.
양심에 찔려서. 아무튼 이걸 보고 난 진짜 그때 어린 마음에 헉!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셨구나라고 생각을 했죠. 네.
아니면 하나님도 탑뇽 보고 싶었던 건지.
야!
알았어, 알았어.
탐욕 같은 탐욕스러운 건 하나님이 절대 보면 이거는 그거야. 위배되는 거야. 이거는 성경의 내용과 완전 위배되는 거라고. 난 벌을 받았나 봐.
그래? 그래? 왜?
네.
난 그거 있었는데 옛날에 저도 동방신기 팬픽 볼 때 이제 그거 알죠?
네. 예.
동방신기 판 사람은 알 거야. 난 거기 윤재유수라는 그게 있었어. 가시연.
가시오는 너무 레전드다.
이제 폰을 이렇게 열고 옛날 폰은 이거를 열어놓으면은 이게 계속 켜져 있는 그 상태로 하는 게 있어서 그 상태로 이제 탑 팬픽을 이렇게 막 보다가 순간 내가 잠이 든 거야.
그죠? 그죠?
화면을 켠 상태로. 그러고 이렇게 하고 딱 일어났는데 하필 내 머리 위에 화장대가 있었거든. 그래서 근데 벌써 엄마가 출근할 때가 됐나 이러고 옆을 보니까 이게 그건 거야. 그래서 이걸 내가 슬쩍 이렇게 닫았어.
네?
닫고 나서 이러고 진짜 약간 당황해서 씨발 봤나? 봤나? 이러고 있는데 엄마가 니는 도대체 뭘 보고 다니는 건데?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나? 몰라 뭐 안 봐. 아, 이러고 다시 자는 척했어. 근데 그러고 나서 일단 보던 건 다 봐야 되잖아. 그래서 다 보고 빨리 삭제해서 증거인멸했어.
그 와중에 보던 건 봐야 해서 다 봤다고요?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진짜 수치스러웠다.